음. 아이고, 아이고. 응. 응. 서도 갖고 놀고 싶어? <laughs> 안 뺏길 거야. <laughs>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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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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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싫어. 어, 열어줄게. 아빠 열어줘. 열었다. 저는 처음에 우연히 삼둥이들 봤을 때 한 아이만으로도 너무 귀여운데 꼬물이들 셋이 모여있으니 그 시너지 효과란 게 엄청나서 저는 순간적으로 숨이 멎는 듯 했어요. 와, 진짜 세윤님 대단하세요. <laughs> 진짜 저희 애기들한테 이렇게 푹 빠지셔가지고 저희 더 감사할 따름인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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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줄게. 착각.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세윤님 오늘도 오천 원을 후원해 주셨어요. 음흠. 음. 야! 거의 보면은 세훈님이 매 방송 오셔서 오천 원씩 후원해 주시고 오천 원 릴레이, 릴레이를 해주고 계세요. 저희 그 세훈님 덕분에 저번 달에 저희 그 수익 신청이 가능했어요. 그 말씀을 드리면 세, 세훈님이 이렇게 꾸준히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그 보면은 이걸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보시면 이게 이제 곧 지급될 예정입니다 해갖고 지금 달러로 백 점 일구 달러라고 나오잖아요. 이게 뭐냐면 지급 기준액이 백 달러예요. 그러니까 한 달에 백 달러의 수익이 나와야지 그 지급이 돼요. 근데 세훈님의 그 후원 덕분에 저번 달에 백 달러가 넘어가지고 드디어 수익금이 나옵니다. <laughs> 어, 어, 어. 백 달러면은 한 십사만 원, 십사만 삼천 원 그 정도 됩니다. 어쨌든 감사해요. 그래서 세훈님 덕분에 저희가 애기들 이렇게 간식도 사주고 이것저것 진짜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가긴 하거든요. 애들 키우는데. 저희 뭐 이유식만 해도 하루에 세 끼 먹이면 저희는 아홉 끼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 어, 왜, 왜, 왜? 서인아, 캐캐캐거려. 그래가지고 기저귀나 이유식이나 너 따라하고 캐캐캐 따라하고 그래. <laughs> 그런 거 이제 부담이 많이 줄었죠. 이런 후원을 받으면서. 그래서 항상 가마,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애들 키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. 아, 럭키님, 저희 계좌 후원, 그 계좌 있어요. 있는데 저희 그 채널에 보면은 계좌 후원 있고, 여기 세윤님 같은 경우는 그 저희 계좌로도 돈을 입금을 해주세요.
화면, 화면에 띄어라.
아, 화면에. 근데 이거 화면으로 띄우려면은 이거 휴대폰으로는 하기 힘든 것 같고, 그 피씨, 피씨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피씨캠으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여기 컴퓨터를 둘 수가 없어가지고. 휴대폰도 이렇게 뭐 화면을 띄울 수 있나요? 유튜브 이거 쇼츠 방송하면서. 응. 저희 그 채널, 저희 채널에 오면은 그 설명란에 그 후원금 계좌번호를 적어는 놨는데 사실 그거 보고 후원해 주신 분이 많지는 않죠.
근데 막 그거 하려고 하면 그냥 되잖아. 안 나온다. 소식도 안 와.
어, 폰으로도 적을 수 있어요? 어떻게 적지? 폰으로? 잠깐만.